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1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에 사르게 하심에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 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족속들이 각기 아멘, 같았더라. 아멘. 우리 9절까지 읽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감사를 아는 축복, 감사를 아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드디어 광야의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민수기 10장 11절을 보면 둘째 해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라고 기록합니다. 애굽을 떠난 지 둘째 해 둘째 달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을 떠나서 이 가나안 땅을 향하여 이동하기 시작한 것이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 희망을 가지고 이제 바란 광야를 향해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시간 살펴보았던 것처럼 민수기 10장 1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요? 33절을 보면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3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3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의 쉴 곳을 찾았고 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시내 광야에서 3일 길을 걸어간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됩니다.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에 사르게 하시매. 이제 겨우 3일 길을 지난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들릴 정도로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난 과정들을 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들은 노예된 상태에서 자유함을 얻고 해방이 되었죠. 애굽을 떠나 홍해에 이르렀을 때 뒤에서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였습니다. 앞에는 홍해가 있고 양옆으로는 깎아지는 절벽이 있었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 홍해를 건너게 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쯤에 홍해가 다시 덮어지고 애굽 군대들은 바다에 수장되고 말았던 것이지요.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것 또한 쉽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마름에 시달릴 때 마실 수 있었던 물은 마라의 쓴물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셨죠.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고 하나님께서는 이 광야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매뉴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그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나 지났습니까? 3일이 지났습니다. 그러자 그들의 입술 가운데 다시 무엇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원망과 불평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한 말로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원망의 말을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이 본문에 들으시고 들으시고 들으셨다라는 말이 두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그 원망과 불평을 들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불을 일으켜서 진영 끝을 불살라 버리셨다는 것이죠. 3절을 보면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라. 그 장소를 다베라, 곧 불사름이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들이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본문 4절로 9절을 보면 그들이 원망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특별히 9절을 보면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하나님께서 먹을 것을 주시지 않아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배고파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무엇입니까? 메뉴가 바뀌지 않아서 매일 만나만 먹는 것이 지겨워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만나는 분명히 하나님의 축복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무엇인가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생명이 자랄 수가 없는 곳, 경작할 수가 없는 곳, 척박하고 막막한 곳이 이 광야이죠. 그런데 매일 무엇인가 먹을 수 있다는 것은 그것은 곧 감사할 충분한 이유가 되어집니다. 그런데 매일 만나만 먹는다는 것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만나는 분명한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축복을 축복으로 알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매일 축복을 내리시는데 정작 축복을 받고 있는 당사자들은 그 축복을 축복인 줄 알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로 6절을 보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과거 애굽에서 먹었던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선도 생각나고 오이도 생각나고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곁들여 먹는 것이 생각나는 것이죠. 지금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전에 누리던 것을 기억하며 만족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전 애굽의 삶은 종된 삶이었습니다. 노예의 삶이었습니다. 이제는 자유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자유함을 얻고도 이전에 이 삶을 다시 그리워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죄된 인간의 속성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는 것이죠. 이는 우리의 어떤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은 우리가 결코 잃어버릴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 구원을 받은 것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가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구원의 기쁨에 감사하며 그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를 건넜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아직 가나안 땅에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최후의 목적지인 이 가나안 땅에 갈 때까지 그들은 구원을 위한 최종 목적지에 갈 때까지 그 구원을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의 여정 가운데 걸어갈 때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날마다 우리의 자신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내어드리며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성화의 과정을 이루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 천국에 갈 때까지 우리는 이 성화의 과정을 끊임없이 거치는 것입니다. 인생의 광야길 가운데 우리가 해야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원망과 불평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의 여정을 감사함으로 걸어나가는 것이지요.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에벤에셀의 하나님께서 앞으로의 우리의 삶 가운데 임마누엘 하여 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있는 것에 감사하고 자족하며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허락하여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감사하며 걸어 나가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제가 한국에서 청년 사역을 잠깐 했는데요. 이 청년을 데리고 이 단기 선교를 간 기억이 있습니다. 한 10일 정도 이 단기 선교를 가는데요. 한 5일쯤 지났을 때 한 청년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김치찌개 먹고 싶다. 그러니까 옆에 있던 청년이 아, 된장찌개 먹고 싶다. 누가 또 냉면 먹고 싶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선교사님 귀에 들어간 거예요. 선교사님이 저한테 조심스럽게, 목사님, 청년들이 한국 식사 음식을 먹고 싶어 하는데 어떻게 하죠? 이곳에는 한국 식당도 없고 음식 파는 곳도 없는데 어떻게 하죠? 그 이야기를 듣는데 너무 얼굴이 창피하고 속이 상하고 민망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의 마지막 날 되었을 때 한 청년이 자기가 그렇게 했던 말을 다른 청년들이 있을 때 자기가 너무 회개한다고, 너무 미안하다고, 선교사님한테 너무 죄송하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자마자 다른 청년들이 그렇게 돌아가면서 이야기하고 그 순간 그곳에서 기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면서 청년들이 뒤집어지고 큰 은혜를 받고 돌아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만나는 어떤 것입니까? 그들이 처음 만나를 접했을 때 출애굽기 16장을 보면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맛이 얼마나 맛있고 달콤했던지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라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나중에 민수기 21장 5절을 보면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만나를 만났을 때는 꿀 섞은 과자와 같았는데 그 은혜가 잊어버리자 이 하찮은 음식이 싫어하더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축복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데 정작 그 축복을 받고 있는 당사자들은 축복이 축복인 줄 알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이들이 왜 그렇게 된 것입니까? 감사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감사를 잊으면 당연한 것이 되어버립니다. 당연한 것이 되면 삶의 축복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삶의 축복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 인생은 불평만 하고 불행한 인생이 되는 것이죠. 불행한 인생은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진노를 샀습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무엇이 시작입니까? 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는 것, 이 입술을 지키지 못하는 것, 불평과 불만, 원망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생각의 관점에 따라서 감사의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고 불평으로 일관하는 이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희망을 보아야 합니다. 감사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해야 할 것은 이 인생의 광야 가운데 하나님 꼭 붙들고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분명 약속의 가나안 땅은 예비되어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붙잡고 이 광야 생활을 기쁨으로 걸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메시지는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처음 받은 그 은혜, 그 사랑을 잘 회복하고 간직하며 믿음으로 이 아름다운 인생의 여정을 걸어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며 때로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우리를 가게 하시고 멈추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때에 따라 풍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신 줄 믿고 오늘 또 신실하신 그 주님 붙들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